반올림은 올림이나 버림을 하여 나타내주면 되겠죠. 그럼 우리가 어떤 하나의 수를 이제 어느 자리까지 반올림하여 나타내는 거는 바로 나타내는 수 바로 뒷자리를 보고 5에서 9까지면 올리고 0에서 4까지만 버림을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이러한 계산, 즉 네모 나누기 2.4의 몫을 반올림하여 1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3이다 라고 그랬어요. 아니, 몫을 어떻게 알아요? 네모 곱하기 2.4의 몫은 네모를 알아야 되잖아요. 하지만 일단은 반올림하여 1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3이 되는 이 수의 범위는 뭡니까? 자, 우리 친구들 1의 자리까지 나타내려면 어느 자리 숫자를 보면 돼요? 소수 첫째 자리 숫자를 보면 됩니다. 그럼 올림해서 3이 되는 거는 2.5부터죠. 2.5 이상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3.4까지 버림을 해요. 근데 만약 이게 우리 친구들 3.4 이하라고 많이 착각을 합니다. 3.4 이하. 근데요, 3.4 물론 반올림 하면은 4 버림하니까 3이 되는 건 맞아요. 하지만 이하라는 거는 여기가 끝이잖아요. 자, 소수 첫째 자리가 4고 또 3.5보다 작은 수가 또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어때요? 3.41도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갖고 3이 되는 수지만 3.4 이하 안에는 들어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 2.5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상을 사용을 하지만요. 이하를 쓰는 것보다는 그러면은 이제 우리 이제 포함되지 않는 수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 바로 3.5는 안 되죠. 3.5 반올림하면은 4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3.5보다 작으면 돼서 3.5 미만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즉 몫은 2.5 이상 3.5 미만이 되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 중에 가장 작은 2.5라고 해보자. 그럼 네모 나누기 2.4가 2.5라면 거꾸로 곱해서 6이 나오니까 6 이상이 될 거고요. 만약에 3.5가 포함이 안 되겠지만 어쨌든 3.5라고 했을 때는 2.4 곱하기 3.5는 8.4니까 8.4는 안 되는 거죠. 8.4 미만으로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거 보세요. 만약에 반올림하여 10이 되는 수의 범위는 5는 포함을 하지만요. 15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죠? 15보다는 작아야 되기 때문에 5 이상 15 미만으로 표현을 한다는 거. 즉, 네모가 될 수 있는 수의 범위는 6 이상 8.4 미만이다 라고 일단은 반올림에서 1의 자리에서 이제 1의 자리까지 나타내서 3이 되는 수의 범위를 구한 다음에 그 범위에 맞게 우리 네모를 구해주면 되겠습니다.